즐거움을 선사하는 다양한 축제들. 행사장에는 공연의 뜨거운 열기와 행복이 가득합니다. 거리 곳곳에서 볼 수 있는 행사 홍보물. 이 많은 현수막들은 행사가 끝나면 어떻게 될까요? 일반적인 현수막은 폐기물로 분류되어 소각되는데, 이 과정은 환경에 유해할 뿐만 아니라 막대한 소각 비용도 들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우리 지구를 위한 새로운 실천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자원순환을 위한 업사이클링 프로젝트 달달익선 공유우산. 달달익선 공유우산은 3단계의 과정을 거쳐 만들어진 업사이클링 우산 프로젝트입니다. 먼저 폐 페트병을 가공해 원사를 뽑고 원단을 만들어냅니다. 그 다음 재활용된 원단으로 행사 홍보 현수막을 제작하여 행사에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홍보가 끝나 버려지는 현수막천을 회수하여 세탁을 한 후 우산으로 재탄생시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달달익선 공유우산은 버려진 페트병에서부터 시작해 많은 사람들에게 편리함을 주는 우산으로 새로운 자원순환의 모델이 되었습니다. 우리들의 작은 실천들이 모여 더 건강한 지구를 만들어갑니다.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한 자원순환 업사이클링 프로젝트 달달익선 공유우산 캠페인은 제주특별자치도와 제주관광공사와 함께합니다.